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창세기 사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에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겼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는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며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나도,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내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생명의 삶 십일월 십팔일 금요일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 집안에 부모님이나 어르신 중 누군가가 돌아가시게 될 시간이 되면은 자손들이 그분에게 달려가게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오늘 사십팔 장은 바로 이러한 장면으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창세기 사십칠 장에서 야곱은 자신이 죽게 되면 어떻게 장례를 치러야 할지 요셉에게 당부를 했습니다. 자신을 애굽에 묻지 말고 고향 땅 이스라엘 땅에 묻도록 부탁하자 요셉은 그대로 순종하겠다 약속을 했죠. 이 일이 있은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요셉은 야곱이 병환 중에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요셉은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아, 이제 아버지가 얼마 더 살지 못하시겠구나. 그래서 할아버지에게 그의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야, 야곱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 야곱도 직감을 했을 거예요. 아, 나도 이제 때가 다가오고 있구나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야곱은 아들 요셉과 손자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보자 힘을 내어서 일어나 앉고 이런 이야기를 요셉에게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가나안 땅 루스에 있을 때였지. 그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타나 이렇게 축복하셨단다. 내가 너에게 많은 자손이 생기게 하여 내게서 많은 민족이 나게 하고 또 내가 이 땅을 내 후손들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야곱은 생을 마감하기 전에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들들을 불러서 차례로 축복하는 일이었어요. 일반적으로는 사람이 어떻습니까? 떠날 날이 가까워지게 되면은 어떻게 얘기해요? 서로 사랑하라, 행복하라 라는 그러한 유언을 남기거나 아니면은 재산, 유산을 이 자손들에게 아마 배분하여 줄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자손들을 불러 앉혀놓고 한 명씩 차례로 축복을 하였는데 야곱은 이제 그러한 행동을 할 때가 자신이 되었다라는 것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은 자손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침상에서 불편한 몸을 일으켜 세우고 그동안 살아온 과거를 회상해보고 손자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하고 이어서 모든 아들들을 그렇게 축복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이 두 아들에게 축복을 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하는 반대로 축복을 한 거예요. 보통 사람 같으면은 당연히 장자인 므낫세를 우선으로 해서 더 큰 그 축복을 하는데 야곱은 일부러 손을 바꾸어 차남인 에브라임을 우선으로 더 큰 축복을 합니다.
십사 절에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기록하죠. 오른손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 중요시 여기고 더 큰 축복이 있다고 여기는 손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축복을 하는 겁니다. 요즘이야 장남이든 차남이든 이 큰 차별이 없지만은 당시 사회에서 장남을 어, 제껴놓고 차남이 이 축복을 받는다는 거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비록 어찌되었든 이렇게 손은 손자들의 머리에 얹어졌지만은 사실상 아들 요셉을 위한 기도였어요. 오늘 십오 절에 보면은 그렇게 기록하죠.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가로되. 야곱은 아들 요셉을 축복하기 위해서 먼저 손자들을 입양하여 아들의 반열에 올려 세워놓고 이들 머리에 손을 얹고 그렇게 축복 기도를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아마 이 기도 가운데 그 두 눈에는 눈물이 흘렀을 거예요. 감동과 감격 속에서 축복 기도가 그렇게 한참 진행되고 있는 중간이었죠. 아들 요셉은 이 바뀐 손을 더 이상 보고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은 아버지의 손을 들어 그리하지 마옵소서. 다시 오른손에는 장남에게, 왼손을 차남에게 그렇게 얹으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야곱은 자신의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음을 밝히죠. 자신의 행위가 하나님의 뜻에서 나온 것임을 나타냅니다. 차남을 장자보다 우선시하는 것은 인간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었지만은 이것은 야곱으로 하여금 그와 같이 행동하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그러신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왜 그렇게 하셨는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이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주권을 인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야곱이 결코 정신이 없는 가운데 드리는 그런 기도가 아니었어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 속에서 그렇게 드려지는 축복 기도였습니다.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의 섬기던 하나님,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드려진 기도였어요. 야곱은 그동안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오면서 험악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얘기했죠. 그런데 그때마다 자기를 기르시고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며 자신의 생을 구체적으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이 그저 관념적인, 관념적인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와 감격으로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거나 아니면 남들이 어느 정도 인정하는 믿음이나 사역하는 사람들이 어, 실수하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깊은 신뢰와 어떠한 간구함이 없는 가운데 축복 기도를 할 때 우를 범한다는 거예요. 모든 축복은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와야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어, 자신의, 이, 어, 자신에 의해서 어, 축복하기만 하면은 어떤 기도도 다 이루어지고 축복이 임한다. 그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야곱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노환 중에도 그렇지 않았어요. 철저하게 신앙의 기본에 충실했습니다. 기도를 하기 전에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인가를 철저하게 깊이 묵상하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자신을 출생에서부터 길러주신 분이요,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신 분이셨습니다. 그런 신앙을 지닌 그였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손자들에게 이야기하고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 의탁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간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내가 만난 하나님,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믿음을, 믿음의 고백이 필요로 합니다. 야곱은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서 자신에게 유리한 대로 그렇게 생을 개척해 나가렸던 인물이었어요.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자신을 다루어 주시며 이끌어 주시고 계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만나 주셨어요. 그리고 많은 어려움들로부터 자신을 구해 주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을 경험했습니다. 그를 통해 야곱에게는 하나님께 대한 굳은 신앙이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과 신앙을 통해서 지금 후손들을 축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야곱이 자신의 인생을 표현대로 한 대로 험악한 세월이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비로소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체험하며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더 나아가 내 자손을 하나님으로 후손들에게 간증하며 하나님께 자손들을 의탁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거듭나게 되는 것이에요.
이제 야곱이 요셉에게 이르는 마지막 말입니다. 이십일 절 어떻게 얘기합니까? 요셉아, 나는 곧 죽는다. 나는 곧 죽는다. 하지만 하나님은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그리고 반드시 너희를 조상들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을 믿었기에 이처럼 죽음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천국을 향해 가는 새로운 시작이에요. 그러기에 죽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펼쳐지는 새로운 인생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음 앞에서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오늘도 저희 모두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우리의 육신은 날이 갈수록 새로워지기는커녕 오히려 더 약해질지 몰라요. 새날이 주어졌지만은 감사하기는커녕 불평과 불만, 원망이 클지도 모릅니다. 추수의 계절, 그리고 추수감사의, 추수감사절의 시즌입니다. 여러분, 험악한 인생 속에서 야곱의 그 고백처럼 우리를 기르시고 건져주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 일에 감사의 능력을 회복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혹 앞으로 닥칠 여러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잃지 않는다면 그 어떠한 한계라도 뛰어넘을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고 행동함으로 오히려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은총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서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더욱더 확고하게 인식하며 또한 우리의 후손들에게 그 하나님을 전하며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손들을 축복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한날을 주신 은혜에 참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 내가 예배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축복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이 날마다 넘쳐나게 하시고 그 고백을 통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또한 그 하나님을 후손들에게 간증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그 후손들을 축복하는 주님의 도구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일은 토요일입니다. 네, 유튜브를 통해서 그리고 쉼터에서 현장 예배 일곱 시에 드려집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아, 여러분 이 시간 또 급히 기도 요청이 있습니다. 아, 이은주 권사님 손녀 되는 우리 어린 아기 온유, 이창훈 집사님, 이수진 집사님의 전도사님의 아, 둘째 따님이죠. 몸이 아팠는데 이머전시 갔다가 검사를 해보니까 급격하게 그 염증 수치가 높아서 급하게 Children Hospital로 그렇게 이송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또 검사 중에 있고 치료 중에 있을 텐데요. 아, 하나님의 치료영이 임하게 해주셔서 깨끗하게 치료받고 아무 일 없도록 그렇게 회복하고 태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간절하게 우리 아이를 위해서 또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예배로 또한 말씀으로 찬양으로 기도로 주님 앞에.